안녕하세요. 오늘 제 이야기는 제가 믿었던 가족이라는 이름의 사람들한테 어떻게 배신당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혼한 지 27년째 되는 해였습니다. 남편과는 크고 작은 다툼은 있었지만 그래도 아이들 키우고 집안일하고 시댁 모시면서 버텨왔습니다. 시아버지께서 편찮으신 이후로 시골집까지 오가며 돌보는 것도 거의 다 제 몫이었죠. 남편은 일핑계, 시누이는 바쁘다는 말뿐. 가끔 안부 전화 한 통 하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아버지께서 결국 돌아가셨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아버님 유산 문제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남편은 잠시 뜸 들이더니 이렇게 말하더군요. 이미 시누이랑 정리했어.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유언처럼 얘기하신 게 있어서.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뭐라고요? 이미 다 정리됐다고요? 나한텐 한마디 말도 없이? 그동안 시댁 가며 장 봐드리고 약 챙기고 병원 데려가고 그게 다 저 혼자였는데 그 유언 같은 얘기를 나만 몰랐다고요? 알고 보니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기 몇 달 전 남편과 시누이가 함께 법무사를 찾아가 유산 분배를 정리했던 겁니다. 남편은 본인 몫이라며 전세금 갱신했고 시누이는 자녀 유학비로 썼다더군요. 저는 어느 누구에게도 아무 말도 못하고 조용히 방에 들어가 울었습니다. 그들이 나눈 유산보다 내가 없었던 그 대화에 더 서운했습니다. 가족이 아니라 그냥 이용당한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며칠 후 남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 당신하고 시누이한테 진심으로 고맙지 않다는 말하고 싶어. 남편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미안하단 말도 없었습니다. 그 침묵이 오히려 더 아프게 박혔습니다. 지금은 마음을 많이 내려놓았습니다. 돈 때문이 아닙니다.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가 중요했어요. 혹시 지금 가족 사이에서 상처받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이 참고 견딘 것들 절대 당연한 게 아닙니다. 묵묵히 한 일들도 존중받아야 할 소중한 시간이었다는 걸요. 감사합니다.